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마지막 한 수, 강해일입니다. 지금과 같이 모두가 돈을 잃는 시장 속에서 꾸준히 수익 보고 있다고 하면 당연히 못 믿으시겠죠. 오히려 답답하실 겁니다. 고점 대비 90% 이상 하락한 코인, 남의 집 코인은 가고 있는데 내 코인만 안 가고 있고 답답하실 겁니다. 확실하게 한마디 드리자면 여러분들 잘못이 아닙니다. 거듭 말씀드리죠. 코인의 수익은 매매가 아니라 정보의 차이에서 온다. 제가 가진 정보 중에서 하나가 오늘 특별히 영상에서 나갈 거고요. 여러 사람이 알게 될수록 정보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점 때문에 톡방에서 말씀드린 내용의 일부만 영상에 나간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거대한 세력이 크나큰 상승 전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사람들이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은 줄어드는데 왜 엄청난 거래량, 즉 매집봉을 보이고 있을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건 스팀, 대표적인 중국 코인인데 중국이 엄청난 세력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건 관련 기사입니다. 중국은 블록체인 사업을 국가 주도로 밀어줄 만큼 정말 많이 투자하는 나라 중 하나라고 말씀드렸죠. 몇십 개가 아닙니다. 무려 1300개가 넘는 기업이 존재하고 홍콩 OSL 거래소에서도 블록체인 웹 3.0 투자를 위한 라이선스를 획득하고 중국 정부가 지원하는 퍼블릭 블록체인도 있습니다. 누구나 거래 내역을 볼 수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국 정부의 공식적인 지원을 이끌어냈다. 무려 2년 전 기사고요. 관련 기사를 한 달 전에, 무려 한 달 전에 재확인을 했고 정보방에서도 중국 관련된 내용을 지속적으로 알려드렸죠. 그뿐만이 아니라 트위터 자료, 그리고 기술 지표, 중국 고래들의 시그널, 각종 코인에 대한 정보들, 각종 정보들을 종합하여 정보방에서 말씀드렸던 강해일이 매집 코인 중 하나였죠. 콘플럭스, 빗썸에 드디어 상장했습니다. 상장빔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죠? 특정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하게 되면 엄청난 관심이 쏠리면서 수십, 수백 퍼센트의 상승이 일시적으로 나오는 현상을 말하는데, 만약에 상장 전에 정보를 미리 알고 상장 후에 고점에서 팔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매매의 문제가 아니라 정보의 차이 문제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저희 정보방에서도 이를 해결하기 위해 영상 하단부로 연락 주신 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현재 꾸준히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슈죠. 김남국 의원의 에어드랍, 상장 전에 정보를 미리 알고 코인을 매집해서 상장 후에 팔아서 수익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각종 리서치를 통해 모아온 정보를 바탕으로 코인을 매집하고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앞부분에서 중국 코인, 그 뒤에 숨겨진 힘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죠. 중국 코인들은 정말 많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그렇지만 해당하는 모든 코인이 상승을 만들어내진 않을 겁니다. 이번 주 내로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강해일의 매집 코인, 상장 코인 이 중 한 가지가 무료로 나갈 예정입니다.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현명한 투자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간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